여러분, 가장 사랑받는 엔터테인먼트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관심을 받았던 결혼식 중 하나, 베테랑 코미디언 심현섭과 그의 아름다운 아내 정영림의 결혼식과 신혼 첫날밤에 대해 지금까지 한 번도 공개되지 않았던 이야기를 함께 탐구해보겠습니다. 유명하고 유쾌한 웃음으로 늘 시청자들을 즐겁게 하는 심현섭 씨가 결혼 후 첫날 밤을 어떻게 준비했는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인생에서 가장 신성한 순간인 신혼 첫날밤, 큰 부담과 기대가 있는 그 시간이 이 부부에게 어떤 특별한 경험과 다짐을 선사했는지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출발 전 꼼꼼한 준비 과정부터 천혜의 관광지 제주도에서 달콤한 신혼여행을 떠나는 순간까지 잘 알려지지 않은 비하인드 스토리와 뜻밖의 놀라움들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더욱 특별한 점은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웃음을 터뜨리게 만드는 순간들도 있고 두 사람 사이의 진심 어린 이해와 진정성에 마음이 뭉클해지는 순간들도 있을 겁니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정영림 씨의 변화, 동행자 이천수 씨가 여정에서 맡은 뜻밖의 역할, 그리고 심현섭 씨가 신혼여행 내내 아내에게 전한 애정 어린 말들에 대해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아래 댓글로 이 이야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과 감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부부의 결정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알려주세요. 영상 마지막에서 함께 활발한 대화를 나누겠습니다. 자, 이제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심현섭과 정영림의 감동과 웃음 가득한 이야기에 함께 빠져봅시다. 처음 순간부터 심현섭과 정영림 부부의 신혼여행은 팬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방송된 티비조선 조선의 사랑꾼에서는 신혼부부가 의미 있는 여행을 준비하는 소중한 순간들을 시청자들이 함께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많은 이들을 웃게 만든 첫 번째 포인트는 바로 부부의 여행지 선택이었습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발리나 몰디브 같은 열대 낙원을 선택하는 반면 심현섭은 대한민국의 유명한 섬 제주도를 고집했습니다. 그는 유머러스하게 제주도로 간다고 하니 사람들이 발리나 몰디브도 있는데 왜 제주도냐고 묻더라. 나는 국내 관광을 살리고 경제를 활성화해야 한다고 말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설명은 사람들에게 놀라움을 선사했을 뿐 아니라 고향을 향한 그의 진심과 책임감 있는 태도를 엿볼 수 있게 했습니다. 관광산업이 어려움을 겪는 이 시기에 제주도를 선택한 것은 단순한 애국심을 넘어서 부부가 추구하는 소박하고 진실된 삶의 방식을 보여주는 의미였습니다.
곧이어 정영림은 전통 한복을 입고 등장해 천구백팔십에서 천구백구십 년대 신부를 연상케 하는 모습으로 따뜻하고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정영림의 한복 차림은 프로그램 패널들에게 완전히 변신했다. 더 이상 평범한 여성이 아니라 마치 화려한 사극 속 주인공 같다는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한 패널은 웃으며 정말 영화 한 장면 같다. 정영림이 시간 여행을 하며 과거에서 현재로 온 판타지 영화 주인공 같다고 평가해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안겨줌과 동시에 신부의 고전적이고 매혹적인 아름다움을 부각시켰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난 후 두 사람은 절친한 친구이자 전 축구선수 이천수와 함께 제주도로 출발했습니다. 이천수는 단순한 친구를 넘어 세심한 가이드 역할을 맡아 화려한 웨딩카를 준비하고 여행 내내 직접 사진사 역할까지 해주었습니다. 그들이 방문한 용두암, 유채꽃밭 등 명소들은 어느 때보다도 낭만적이고 몽환적인 풍경을 선사했습니다. 두 사람의 따뜻한 감정과 다정한 제스처는 마치 한 폭의 그림처럼 아름답게 펼쳐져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호텔에 도착해서는 심현섭이 주저없이 정영림의 손을 꼭 잡고 함께 공간을 누비며 그들만의 사적인 시간을 즐겼습니다. 진심 어린 애정과 서로를 향한 세심한 배려가 눈빛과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이천수와 제작진이 두 사람의 프라이빗한 시간을 존중의 자리를 비워준 순간은 시청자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유명인임에도 불구하고 심현섭과 정영림이 평범한 부부처럼 달콤하고 소중한 시간을 가졌다는 점이 특별히 돋보였습니다. 이 부분의 마지막에 정영림은 오빠 덕분에 이런 멋진 곳에 와볼 수 있어서 정말 고마워요 라며 감동을 전했습니다. 단순한 감사 인사를 넘어 남편의 진심 어린 관심과 사랑에 대한 깊은 고마움을 표현한 말이었습니다. 심현섭 역시 그녀가 없었으면 내가 어떻게 이런 곳에 와서 누군가와 함께할 수 있었을지 모르겠다며 행복한 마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부부가 맞닥뜨린 결혼 생활의 고민과 계획, 그리고 특별한 순간들을 더욱 깊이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달콤하고 따뜻한 제주도에서의 시간 후 심현섭과 정영림의 신혼여행은 아름다운 사진이나 낭만적인 풍경 이상의 이야기입니다. 웃음소리와 다정한 눈빛 뒤에는 깊은 생각과 걱정, 그리고 오직 당사자만이 이해할 수 있는 결혼 생활의 진짜 도전들이 숨어 있습니다. 오랜 연예계 경험을 가진 심현섭은 단순한 코미디언을 넘어 경력과 가정 사이의 균형을 늘 고민하는 남편입니다.
그는 여러 차례 방송에서 유머가 관객을 사로잡는 도구일 뿐 아니라 결혼 생활의 어려움과 오해를 극복하는 불씨 역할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신혼 초기, 결혼 생활에서 오는 긴장과 미래에 대한 걱정은 피할 수 없지만 진심과 함께 행복을 쌓아가는 마음가짐 덕분에 심현섭과 정영림은 더욱 단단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영림의 이야기도 매력적입니다. 아름다운 아내일 뿐 아니라 남편과 모든 상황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믿음직한 동반자입니다. 공항에서 고전 한복을 입은 모습은 단순한 미모를 넘어 전통과 문화적 가치를 존중하는 그녀의 마음을 드러냅니다. 두 사람은 사랑을 지키는 비결 중 하나로 솔직함과 소통을 꼽았습니다. 바쁘더라도 매일의 사소한 일부터 미래의 큰 계획까지 함께 이야기하며 부부이자 진정한 친구로서 동행합니다. 또한 친구 이천수의 동행은 즐거움과 안정을 더해 주었습니다. 이천수는 가이드 역할뿐 아니라 불씨 지킴이로서 심현섭과 정영림이 편안하게 여행을 즐기도록 도왔습니다. 프로그램 중 함께 웃고 장난치는 모습은 소박하지만 행복한 가족의 그림을 그려내며 많은 시청자에게 진솔함과 소박함이야말로 관계의 가장 귀한 가치임을 느끼게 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결혼에는 도전이 따릅니다. 심현섭은 업무 압박과 대중의 시선이 때때로 그를 지치게 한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렇기에 이해하고 언제나 곁에서 함께하는 배우자가 큰 힘이 되어 어려움을 이겨내는 원동력이 됩니다. 정영림 또한 연예계의 치열한 환경 속에서 남편 곁을 지키기 위해 많은 어려움을 겪었으며 인내와 사랑에 대한 믿음, 가족의 지지가 그녀를 굳건히 세웠다고 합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공인의 삶 뒤에도 각자의 이야기와 약한 순간, 그리고 행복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선택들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 하루하루를 만들어가는 일입니다. 아름다운 제주도의 풍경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노랗게 물든 유채꽃밭부터 끝없이 펼쳐진 바다까지 매 순간이 사랑과 연대감을 담은 생생한 영상과 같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심현섭과 정영림의 특별한 신혼 첫날밤 경험과 그들이 공개한 미래 계획에 대해 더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말고 함께하세요. 제주도에서 로맨틱한 장소들과 뜻깊은 경험을 함께한 멋진 신혼여행을 마친 후 심현섭과 정영림의 신혼 첫날밤은 빼놓을 수 없는 하이라이트가 되었습니다.
이 특별한 순간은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과 화면을 통해 지켜보는 시청자들 모두에게 설렘과 궁금증을 한껏 불러일으켰습니다. 많은 이들이 가장 관심을 가진 점은 바로 심현섭이 결혼 첫날 밤에 임하는 태도와 마음가짐이었습니다. 낭만적인 상상이나 사회적 압박과는 달리 심현섭은 매우 현실적이고 유머러스한 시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신혼 첫날 밤을 서로의 사랑과 오랜 동행을 확인하는 뜻깊은 이정표이자 함께 긴장과 걱정을 내려놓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시간이라고 표현한 바 있습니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심현섭은 특별한 다짐을 했습니다. 화려하게 꾸미는 것이 아니라 가장 진실되고 따뜻한 추억을 만드는 데 집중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농담처럼 처음이라는 것이 긴장하는 첫 경험이 아니라 웃음과 편안함이 가득한 시간이 되도록 하겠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정영림은 전통 한복을 입고 함께한 신혼여행에서의 소박한 순간들을 통해 큰 만족과 행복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사랑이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일상의 소소하고 가까운 순간들에 있다고 믿으며 그것이 부부 생활에서 가장 소중한 가치라고 고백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두 사람은 앞으로의 밝은 미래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서로를 지지하며 언제나 함께하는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길 희망했습니다. 심현섭은 계속해서 예술과 웃음을 전하는 데 힘쓰고 정영림은 자기 발전과 일과 가정의 균형을 이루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친구인 이천수가 동행하면서 여행을 더욱 완벽하게 만들었을 뿐 아니라 대중 앞에 서야 하는 부담감을 덜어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천수의 존재는 든든한 정신적 버팀목이 되어 두 사람이 편안하게 신혼여행의 매 순간을 즐길 수 있게 했습니다. 방송이 마무리될 무렵 심현섭은 시청자들과 특히 결혼 생활을 시작했거나 시작할 이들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서로를 매일 사랑하고 존중하세요. 외부의 압력 때문에 진정한 사랑의 가치를 잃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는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그와 정영림이 매일 살아가며 직접 경험하는 진실된 이야기입니다. 결혼 생활이 언제나 장미빛만은 아니지만 진심과 인내가 있다면 어떤 부부라도 완전한 가정을 만들 수 있다는 믿음이 담겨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다시 한번 무대나 화면 뒤에 숨겨진 연예인들의 평범하지만 깊이 있고 감동적인 삶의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심현섭과 정영림의 이야기는 그 점을 명확히 보여주는 좋은 증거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커플의 이야기가 마음에 들었다면 다른 유명인들의 흥미로운 비밀들도 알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흥미로운 영상들을 놓치지 마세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사랑과 결혼에 대한 생각과 연예인들이 어떻게 현실 속에서 그 가치를 전하는지에 대한 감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는 걸 정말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진솔하고 재미있으며 감동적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기쁨과 행복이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